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며 꿈을 이루시길 빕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최신 소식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8일 시작되는 2025 프로야구 시즌 10번 경기에서 기아 타이거즈를 포함한 KBO 10개 구단은 각 팀당 10경기씩 총 50경기를 소화한다. 기아는 사직에서 롯데와 8에서 9일 이틀간 시범 경기 개막 2연전을 펼친다. 수원, LGKT, 청주, 두산 한화, 대구, SSG 삼성, 창원, NC 맨시에서도 치열한 기싸움이 벌어진다. 기아는 그 후 창원으로 이동해 10일에서 1일 NC 경기를 치르고 12일에는 휴식일을 가진다. 13에서 14일에는 잠실에서 두산을 상대한 뒤 홈에서 삼성과 SSG 상대로 연전을 이어간다. 기아는 15에서 16일 삼성과의 경기를 치르고 17, 18일에는 SSG 마지막 2연전을 소화한다. 10번 경기는 오후 1시에 시작되지만 17일 SSG전은 야간 경기 적응을 위해 오후 6시에 열린다. 기아 팬들에게 가장 큰 관심사는 여전히 조선발 경쟁이다. 지난 3년을 함께한 소크라테스 브리또와 작별하고 새로 영입한 패트릭 위즈덤, KBO 리그에 도전하는 빅리거 다담 올러의 성과도 중요한 포인트다. 미국 어바인과 일본 오키나와에서 진행된 스프링 캠프를 이끌었던 주장 나성범은 준비를 마친 상태로 8일 10번 경기에서 새 시즌을 시작한다. 지난 시즌 우승의 여운을 이어가며 연패 도전에 나서는 기아의 전력을 점검할 수 있는 이번 10번 경기에서는 피치클록과 ABS 시스템의 적용 여부도 큰 관심을 모은다. 이번 10번 경기에서는 피치클록이 본격적으로 적용된다. 피치클록은 경기 시간을 줄이기 위해 지난해 시범적으로 도입되었고 올 시즌부터는 주자가 없을 경우 20초, 주자가 있을 경우 25초 내의 투구를 철저히 지키게 된다. 이 시간 안에 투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투수는 볼 페널티를 받는다. 타자는 33초 이내에 타석에 들어와야 하며 타석당 2번까지 타임아웃을 사용할 수 있다. 이를 위반하면 타자는 스트라이크를 받게 된다. 지난 시즌 도입된 자동 투구 판정 시스템 ABS 내도 변경사항이 있다. 작년에는 타자의 키를 기준으로 상단 56.3%, 하단 27.64%를 적용했으나 올 시즌에는 현장의 피드백을 반영하여 상단과 하단 모두 0.6% 낮춘다. 변경된 존이 경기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다. 그냥 일본 투수의 공을 한번 쳐보고 싶었다. 기아 타이거즈의 대표 선수 김도영 기시은 지난 2월 20일 히로시마 도요카프와의 연습 경기에서 3번 3루수로 선발 출전하여 2타수 1타 1득점을 기록했다. 그런데 그날 출전한 주전은 김도영, 최원준, 9번 중견수, 이유일했다. 기아의 올 시즌 첫 비공식 실전이다. 이범호 감독은 대부분의 주력 타자들에게 페이스를 천천히 올리도록 지시하며 작년 한국 시리즈까지 이어진 피로를 완전히 해소하는 데 집중했다.
그리고 선수들에게 출전 자율권을 부여했다. 대부분의 주전 선수들은 경기에 나서지 않았다. 김도영이 히로시마전에 출전한 이유는 간단했다. 바로 승부욕이었다. 5일 인천국제공항에서 스프링캠프를 마친 후 귀국하면서 그는 그냥 일본 투수의 공을 한번 쳐보고 싶었다. 일본 투수에게 잘 친 기억이 없어서 극투수는 아니더라도 일본 투수의 공을 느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좋은 기회가 생겨서 출전하게 됐고 정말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아서 매우 기뻤다. 라고 말했다. 김도영은 2023년 11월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에서 성인 대표팀 데뷔전을 치렀다. 일본과의 결승전에서 연장전 중 결정적인 기회에 타석에 들어섰으나 내야 땅볼로 물러났다. 더욱이 그 타석에서 1루로 헤드퍼스트 슬라이딩을 시도하다가 좌측 중수지절관절 내측 측부인대 파열과 경렬 골절이라는 큰 부상을 입었다. 작년 11월 프리미어에서도 큰 성과를 거두지 못했다. 3번 3루수로 선발 출전했지만 타수 무안타에 삼진 2번을 당했다. 참고로 김도영은 이 대회에서 17타수 7안타, 타율 0.412, 3홈런, 10타점, 4득점, 1도루, OPS 1.503으로 활약하며 국제무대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여줬다. 그만큼 일본을 상대로는 아쉬운 성적이 남았다. 김도영이 히로시마와의 경기에서 안타 한 개를 쳤다고 해서 일본전에 대한 아쉬움이 해소된 것은 아니다. 진짜 중요한 무대들이 기다리고 있다. 올해는 야구 대표팀이 나가는 국제대회가 없다. 다음 국제대회는 1년 후에 열릴 2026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WBC이다. 김도영은 이 대회에서 반드시 좋은 모습을 보여야 한다. 그의 활약이 한국 야구의 미래를 좌우할 것이다. 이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다. 개인적으로도 WBC는 최고의 메이저리그 쇼케이스 무대다. 이 대회가 끝나면 병역 혜택이 걸린 나고야 아이치 아시안게임이 기다린다. 메이저리그 진출을 가속화하려면 이 대회에서 금메달이 필요하다. 여러 면에서 내년 국제대회에서 김도영의 승부욕은 더욱 강해질 것으로 보인다. 그날 히로시마전에서의 안타는 단지 시작에 불과했다. FA 사수에 성공한 집념의 사나이 기아타이거즈 서건창이 이제 멀티 백업 역할을 통해 점차 자신만의 영역을 확장하고 있다. 서건창은 지난 3일 일본 오키나와 킹구장에서 열린 KT 위즈와 연습 경기에서 좌익수로 출전했다. 서건창의 주 포지션은 2루지만 최근에는 1루수로 활약하며 지난해 기아에서 1루수와 2루수의 100일 역할을 훌륭히 수행했다. 지난해 120경기에 나서 타율 0.314, 1홈런, 26타점, 3도루, 40득점을 기록하며 0.416의 높은 출루율로 기아의 공격에 큰 힘을 보탰다. 그리고 마침내 네 번째 도전 끝에 FA 계약을 체결했다. 그동안 미뤄왔던 FA 신청서를 제출했고 기아와 1 더하기 1년 최대 5억 원의 계약을 맺을 수 있었다. 올해는 좌익수로도 출전할 예정이다. 연습 경기를 통해 그 가능성을 확인했다. 이 감독은 서건창이가 2루와 1루는 물론 외야까지 할 수 있다면 활용 범위가 더 넓어져서 팀에 도움이 된다고 말했다. 젊은 유망주를 키우고 싶은 마음과 실력 있는 베테랑을 활용하고 싶은 마음이 결합된 전략이다. 이 감독은 정규 엔트리 28명에서 투수를 14명으로 구성하면 백업 요원이 내야 2명, 외야 2명만 남게 된다. 며 서건창이가 내 외야를 모두 맡을 수 있으면 엔트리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 고 덧붙였다. 이 감독은 이어서 젊은 선수가 내야에서 100일 역할을 맡을 때 서건창이가 내야를 모두 커버해준다면 팀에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서건창에게 계속 좌익수로 연습을 해왔다. 고 말하며 타격에서 공을 잘 보고 출루율이 뛰어난 선수인 만큼 우리가 그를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더욱 넓어질 수 있다. 고 서건창이 활용 가능성에 대해 언급했다. 서건창은 이날 6회 초 수비에서 선발로 나선 좌익수 이창진을 대신해 좌익수 자리를 맡았다. 첫 타자 황재균의 타구가 공교롭게도 안타가 되어 서건창 앞으로 굴러갔다. 이후 서건창 쪽으로는 특별한 타구가 없었다. 9회 초 선두타자 강민성이 좌익 선상에 떨어지는 2루타를 날렸고 서건창이 그 공을 쫓아가 후속 플레이를 펼쳤다. 이어 1사의 3루에서 천성호의 좌익수 희생플라이를 안정적으로 처리하며 좋은 수비를 보여줬다. 긴박한 상황은 없었고 서건창은 원래 좌익수처럼 실수 없이 안정적인 수비를 선보였다. 7회 말 타석에서는 우익수 플라이로 물러난 서건창은 9회 말 한 번 더 타석에 섰지만 대타 고종욱과 교체되었다. 서건창이 좌익수로 정규 시즌에서도 출전할 수 있을지 궁금하다. 10번 경기에서 어떤 플레이를 보여주는지에 따라 그 가능성을 판단할 수 있을 것이다. 기아 타이거즈의 2025 시즌 준비는 내부적으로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 특히 지난 시즌 에이스로 활약한 양현종은 이번 스프링 캠프에서도 변함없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다. 양현종은 캠프 기간 동안 총 3차례 실전 피칭을 소화하며 시즌 초반부터 팀의 선발 로테이션을 이끌 준비를 마쳤다. 그는 올해는 팀의 연속 우승을 위해 더 많은 이닝을 책임지겠다며 의지를 다졌다. 젊은 투수진의 성장도 눈에 띈다. 지난해 중간 계투로 활약한 이의리는 스프링 캠프에서 선발 경쟁에 뛰어들었다. 그는 캠프 기간 동안 구속이 시속 145km까지 올라가는 등 기량이 한층 성장한 모습을 보여줬다. 이범호 감독은 이의리가 올해는 선발과 중간 계투를 오가며 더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것이라고 밝혔다. 신인 투수들의 활약도 주목할 만하다. 지난해 신인 드래프트에서 1라운드로 지명된 박준영은 캠프에서 안정적인 제구력을 선보이며 코칭 스태프의 기대를 모았다. 이 감독은 박준영은 시즌 초반부터 1군에서 기회를 얻을 가능성이 있다며 기대감을 나타냈다. 타선에서는 최형우의 건강한 복귀가 가장 큰 이슈다. 지난 시즌 부상으로 고전했던 최형우는 이번 캠프에서 체중 관리와 체력 보강에 집중했다. 그는 올해는 더 건강하게 시즌을 마무리하고 싶다 며 팀의 연속 우승에 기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은 캠프 기간 동안 빠르게 팀에 적응하고 있다. 그는 연습 경기에서 홈런을 포함해 장타력을 선보이며 소크라테스의 공백을 메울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줬다. 코칭 스태프는 위즈덤이 소크라테스보다 더 좋은 타격 감각을 가지고 있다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팀 내 분위기도 매우 좋다. 우승팀의 여유로움과 함께 연속 우승을 향한 집중력이 공존하고 있다. 주장 나성범은 작년 우승의 기쁨도 잠시, 이제는 연속 우승이라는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야 한다 며 팀을 독려하고 있다.
기아는 특히 올해 팬 서비스에도 많은 신경을 쓰고 있다. 시범 경기 기간 동안 다양한 팬 이벤트를 준비했으며 정규 시즌에도 더욱 다양한 팬 참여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있다. 구단 관계자는 지난해 우승의 기쁨을 팬들과 함께 나누고 올해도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겠다는 뜻을 밝혔다. 또한 기아는 올해 스프링 캠프에서 첨단 기술을 도입해 선수들의 경기력 향상에 힘썼다. 투수들의 구질 분석을 위한 최신 트래킹 시스템과 타자들의 스윙 분석을 위한 첨단 장비가 도입되었다. 이를 통해 선수들은 자신의 기량을 더욱 세밀하게 점검하고 보완할 수 있었다. 이번 시범 경기는 단순히 시즌 준비를 위한 경기를 넘어 지난해 우승팀으로서 기아 타이거즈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자리가 될 것이다. 기아 팬들은 특히 신구 외국인 선수들의 활약과 함께 젊은 선수들의 성장에 주목하며 시즌 개막을 기다리고 있다.